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 삼 주 동안 못 보던 아이들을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우리 아내가 열심히 운전해줘서 고맙습니다. 아, 우리 함께 봤던 무지개 터널을 지나고 있단다. 지금쯤 일본은 쌍공을 지나고 오고 있겠지. 이따 봐. 사랑해. 이거 뭔데? 주차장 대란이네. 차 엄청 많네. 사람들은 뭐 엄청 연휴 때 막 나가려고 엄청 많네.
지금이 시간이네.
와, 이 새벽부터 사람들이 엄청 많네. 자, C, S T A 사, C, C네. 이건 D지. 자, C입니다, C. 자, 아직 안 나왔지? 자, 사이판에서 들어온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와서 빙어 따먹으러 기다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삼 주 동안 애들 없을 동안 어떤 마음이 있었나요?
보고 싶었죠?
오면 어떻게 해줘야겠다는 생각 해봤습니까?
열심히 연습시켜야 되겠다. <laughs> 생각했어요.
애들 없으면 죽을 것 같아. 외로워.
안 외로웠는데.
보고 싶어.
<laughs> 외로우셨나봐요, 많이.
부었다. 자, 과연 아빠한테 갈 건지 엄마한테 갈 건지 우리 양갈래 한번 흩어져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따가.
자, 저는 저쪽에 있습니다. 과연 아이들이 엄마하고 아빠 중에 누가 찾아 봅시다.
나 나오네. 진아!
온다, 온다, 저기 있네. 뛰어온다, 온다, 온다. 안녕. 잘 있었니?
엄마는?
안녕.
엄마.
엄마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금만 나오자.
아이고, 시원해.
조금만 들고 나오자. 음, 수고했다.
나 좀 까매졌지?
아빠도 한번 찍어줘라. 샤랄랄랄라 라라.
아니, 셋째 주에 맨날 예배 드리는데 셋째 주에 아빠 같은 사람이 한 명.
<laughs> 그래, 맞다.
야, 인사 다 있고 인사 좀 해라. 여기 있네. 잠깐 좀 모인대.
아, 이걸 또 준비하셨어.
다들 너무 잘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귀한 일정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마음들 잘 느끼고 배우고 아버지 하나님 도착하여 사오니 이 이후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수고하신 간사님, 여러 아버지 하나님 손길들 위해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아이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든든한 지원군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일정 잘 마칠 수 있도록 함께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마지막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 가운데도 안전으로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
선교사님, 이런 좋은 캠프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이번 캠프에도 저희를 잘 보살펴 주시고 항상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선교사님과 모든 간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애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모든 어, 하늘의 상들이 쉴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오자마자 우리는 우리 김치.
선물 증정식을 와, 선물 증정식.
와, 이거 엄마, 엄마 선물입니까? 엄마 뭔 선물입니까?
이거 보석 이렇게 담아놓는 거예요. 반지 이런
오,
그리고 하나 더 있잖아.
거 이렇게.
이야,
아, 너무 이쁜데?
아니, 아.
이건 뭔데?
뭐 필요했는데 이런 거.
이거는 저 키링인데,
와, 어떻게 알았지?
근데 아빠, 남자용이 많이 없더라고.
아빠 거,
어, 캠프에?
아니, 에이비씨랑 아이러브 사이판
우와, 엄마 저거 갖고 싶은 거 없어.
봐봐.
남자용 그런 거.
아, 남자용품 잘 없다.
여자
괜찮아.
엄마 차트에다 꽂아야겠다, 바로.
고마워.
필요.
이거 우리 다 맞추.
고마워.
왜? 아빠
뭔데 이거? 흑곰이가? 이거 뭔데? 괜찮아. 예쁘네.
봐봐, 봐봐, 이거는 마, 이거는 사이판이잖아.
어.
여기 있는 이 보석이 뭔지 알아?
어.
이게 만화가 섬이야.
갑자기 사투리.
어, 만화가 섬이야? 음. 아, 사이판에 와서 새벽에 배가 고파서 밥 먹고 있습니다. 오리김치에서 김치, 순두부, 자, 계란말이 쏘고 있고 맛있게 먹어봅시다.
In him was life, and the life was the light of all mankind. The light shines in the darkness, and the darkness has not overcome.
밥 좀 먹자.
There was a man.